안녕하세요, 변천입니다. 오늘은 나린과 함께 논산 여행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아침 일찍 아이티엑스 새마을 열차를 타고 논산으로 갑니다. 날이 흐려서 걱정했는데 논산에 도착하니 햇살이 화창하고 더워졌네요. 사월 말인데 벌써 너무 더워서 반팔 반바지로 준비해왔습니다. 논산역에서 간단히 점심을 먹고 갈까 했는데 여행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서 기념 사진만 찍고 바로 이동합니다. 버스 정류장에 버스 도착 알림 방송이 있었지만 잘못된 정보가 나왔어요.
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곧 온다던 버스는 안 오고 화면에 없던 버스는 불쑥 나타나더라고요. 카카오, 네이버 버스 앱에도 운행 정보가 나오지 않아서 혼란스러웠어요. 앞으로의 여행에 큰 난관이 예상됩니다.
이백일 번 버스가 잠시 후
버스를 타고 훈련소 입소대대 정류장으로 이동합니다. 청춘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는 육군훈련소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유명한 곳이어서 궁금했는데 생각보다 평범했습니다. 현역병은 매주 월요일, 사회복무요원은 매주 목요일 입소를 한다고 합니다. 맛없기로 소문난 식당들도 가보고 싶었는데 문을 닫은 곳이 많았어요. 점심을 먹을 만한 곳이 없어서 큰일 났습니다. 여기서 팔백 미터를 걸어가면 논산 선샤인랜드가 나옵니다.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의 촬영 세트장으로 유명한 곳인데 나린이 드라마를 너무 재밌게 봐서 꼭 오고 싶어 했습니다. 훈련장 주변이어서 그런지 군인들 군가 소리도 들리고 사격 훈련하는 소리도 크게 들려왔어요. 선샤인랜드의 선샤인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앞에 천구백오십 스튜디오와 밀리터리 체험관도 있습니다. 두 곳을 다 둘러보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하겠어요. 입장료는 성인 일만 원입니다. 논산으로 여행을 오고 싶어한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여기였어요. 조선 말기의 한성 시가지 모습을 잘 재현해 놓은 것 같습니다. 아마 오늘 수천 장의 사진을 찍게 될 것 같은데 저는 드라마를 보다 말아서 어디가 중요한 사진 포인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 마린과 촬영을 즐겨보겠습니다. 배고파서 카페부터 들렀는데 아이스크림 가게였네요. 찰고구마 빵으로 허기를 달래보겠습니다.
다같이 개화기 의상을 맞춰 입은 분들이 보이네요. 오늘 무슨 화보 촬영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도 양품점에서 의상을 빌려 입기로 했습니다. 여자 옷들은 예쁜 게 많은 것 같았는데 남자 옷은 정장, 군복, 야쿠자 의상 세 종류인데 정장은 너무 평범하고 군복은 옷이 너무 허름하더라고요. 정장으로 의상을 선택했는데 사이즈가 다양하지 않아서 멋있는 옷이 아니라 몸에 맞는 옷을 찾는데 만족해야 했습니다. 삼각대를 펼치고 본격적으로 사진 찍을 준비를 합니다. 그리 큰 규모가 아니라서 그냥 구경하는 건 한 시간이면 충분하지만 사진을 찍으러 오는 경우라면 반나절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후에 반야사도 가려고 했는데 포기하고 여기서 더 놀기로 했습니다. 만족스러운 웨딩 사진이 나온 것 같으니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택시를 타고 탑정호 근처 카페로 왔습니다. 호수와 출렁다리 전망이 좋은 곳이네요. 평일이어서 그런지 사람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디저트 카페라 빵 종류가 많을 줄 알았더니 크림 가득한 도넛을 파네요. 칼로리도 보충했으니 출렁다리를 보러 갑니다. 잔잔한 호수에 거울처럼 비치는 산과 다리가 아름답습니다. 풍경에 감탄하며 한참을 사진을 찍다가 출렁다리 입구에 도착했는데 운영시간이 끝났네요. 어쩐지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니 이유가 있었군요. 다시 카카오 택시를 타고 저녁을 먹으러 시내로 돌아갑니다. 버스 정류장은 있는데 버스 배차 확인이 전혀 되지 않아서 막연히 기다릴 수가 없어서 포기했습니다. 드디어 첫 끼를 먹을 수 있다니 정말 긴 하루였네요. 돼지갈비와 셀프바를 즐길 수 있는 식당에 왔는데 반찬이 잘 나와서 좋았습니다. 나린이 게장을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너무 피곤해서 저녁 시간은 숙소에서 푹 쉬기로 했습니다. 물론 쉬는 와중에도 할 건 다 했습니다.
일 박 사만 오천 원 가성비 모텔이지만 욕조도 있고 안마 의자도 있었습니다. 처음 여행 계획을 세울 땐 탑정호 부근 호텔을 예약했었는데 교통을 생각하면 시내 쪽으로 바꾸길 잘한 것 같아요. 아침 일찍 일어나 이 일차 여행을 시작합니다. 너무 이른 아침이라 이십사 시간 영업하는 식당에 왔습니다. 나린은 최애메뉴 뼈해장국, 저는 황태해장국을 먹었어요. 나린아 미안해. 점심엔 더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버스로 가기 힘들고 먼 곳이어서 택시를 타고 종학당으로 갑니다. 오늘은 나린이 준비한 올리브 그린 컬러티로 깔맞춤을 해보았습니다. 커플티 느낌이 나나요? 산속의 평화로운 아침 풍경에 상쾌한 기분이 듭니다. 사실 종학당이 뭔지는 잘 모르고 왔는데요.
What is the sound? Oh my god.
조선시대 파평윤씨 가문의 사설학교였다고 합니다. 정원이 잘 가꾸어져 있고 온통 연두빛이어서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여름에 오면 연꽃과 배롱꽃이 피어 예쁘다는데 봄에 보는 풍경도 충분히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이곳이 여름에 연꽃이 가득할 바로 그 연못입니다.
Hello, princess.
Can you take photo for me?
인후각의 이름은 정수루라고 합니다. 가곡 저수지가 내려다 보이는 탁 트인 전망이 정말 장관이네요. 오래된 문화재라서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했는데 봄이라 꽃가루가 노랗게 뒤덮여 있어서 난감했습니다. 그래도 가만히 앉아 오랫동안 감상하고 싶은 멋진 풍경이었습니다.
Hmm?
뒷마당에 이건 뭐지? 우물인가? 하고 다가가 봤는데 녹차를 좋아하는 나린에게 빨리 보여주고 싶네요.
Jump here. <laughs> I go back to Joseon.
둘레로 산책길도 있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다음 여행지로 이동해야 하는데 택시가 잡히질 않았습니다. 주변에 택시가 아예 없는 것 같아서 십여 분 거리에 있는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나린이 유교가 뭐냐고 물어보는데 설명하기가 어려웠어요. 유교를 종교라고 번역을 하는 건가? 그냥 전통 문화인 건가?
버스 정류장에 왔는데 시간표를 봐도 알 수가 없습니다. 유명 관광지인데도 버스가 하루에 한 대밖에 없고 그런 것 같아요. 관광하기에는 빵점짜리 대중교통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른 마을에 있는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택시 부르기를 계속 시도하고 있었는데 동네 주민 할아버지께서 곧 시내 가는 버스가 온다고 알려주셔서 얼떨결에 버스를 타게 되었습니다. 버스엔 거의 노인분들만 타고 계셨는데 다들 옛날처럼 시간표를 집에 붙여두고 외우고 계시는 건지 어떻게들 버스를 타고 다니시는 건지 신기했습니다. 그래도 노인분들이 버스를 많이 타는 도시이다 보니 승하차할 때 재촉하지 않고 모두 안전히 내리고 자리에 앉을 때까지 기사님이 유의 있게 기다려주는 모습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원래는 영재고택도 보러 가려고 했는데 버스도 택시도 타기가 쉽지 않아서 포기하고 시내로 돌아왔습니다. 숙소에서 체크아웃하고 다음 목적지로 다시 출발합니다. 관촉사 앞에 유명한 중식 맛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중국집이지만 중국 손님이 올 수 없는 식당 이름이네요. 비빔짬뽕이라는데 이름에 비해서는 국물이 많아 보입니다. 강릉 순두부 짬뽕처럼 진하고 걸쭉한 맛이었는데 맛은 있지만 진짜 너무너무 매웠습니다. 공기밥 주문해서 말아먹으니까 살짝 중화가 됐습니다. 짬뽕에 놀란 입을 달래러 카페에 왔습니다. 십 분 정도 언덕길을 올라가야 관촉사가 나옵니다. 관촉사는 고려시대 사찰로 은진미륵 보살입상이 유명합니다. 중국에서 온 고승이 이 불상을 보고 촛불처럼 빛난다고 해서 관촉사라는 이름이 되었다고 합니다. 나리는 불상이 너무 웃기게 생겼다고 하네요. 옆모습이 약간 납작한 게 재밌습니다. 저랑 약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나리는 태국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기도빨이 좋은 곳이라 소원을 빌러 많이 오는 절이라고 합니다. 관촉사 미륵보살님 안녕. 다음 목적지로 가는 버스가 곧 온다고 해서 버스 정류장까지 뛰어갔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은 이정표 하나 없는 독방길로 이십 분을 걸어가면 강경 미내다리라는 곳에 갈 수 있습니다. 완전 여름 날씨라서 너무 덥고 지치네요. 태국은 지금 사십 도가 넘었다고 하고 푸켓은 체감온도 오십 도라는데 나중에 거기서 살 수 있을까요? 드디어 미내다리가 보입니다.
Just this. 정말 이것이 끝인가요?
충청도와 전라도를 잇는 중요한 다리였는데 현재는 물길이 달라져서 제방 안에 덩그러니 남겨져 있다고 합니다. 주위에 아무것도 없지만 사람도 없어서 데이트하기 좋았습니다. 자전거 타고 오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자전거 도로 상태는 좋지 않습니다. 나린을 위해 태국 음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인테리어도 예쁘고 리뷰가 좋아서 기대되네요. 콜라도 서비스로 주셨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모든 여행을 마치고 논산역으로 왔습니다. 계획했던 코스를 다 가보지 못해서 아쉽지만 논산은 천천히 여유있게 둘러봐야 더 아름다운 도시인 것 같아서 무리하지 않고 충분히 잘 즐긴 일박 이일이었습니다. 버스 시스템만 더 좋아지면 좋겠어요. 나린과 함께한 일박 이일 논산 여행기 끝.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며 안녕.